안녕하세요, FarmerLee입니다. 몇 달 동안 고민 고민하다가 드디어 고추 건조기를 하나 장만했어요. 제 환경에 맞는 전기 용량도 확인하고 필요한 건조 용량도 확인한 후에 거금을 들여서 주문을 했어요. 드디어 오늘 건조기가 도착했어요. 처음 사는 건조기라 기대가 참 많이 되더라고요. 새 것을 산다는 건 항상 설레고 기분이 좋아요. 설치하는 내내 기사분이 재미나게 말씀을 하셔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.
그래서 수익이 나나 보죠?
모양이 건조기가 아니라 꼭 냉장고 같아요. 이번 건조기는 채반이 열두 개인데 채반 간격이 널찍널찍 하더라고요. 채반 간격이 넓어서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가
건조기 놓을 자리도 건조기가 도착하기 전에 미리 만들어 놨어요.
아니 근데 현 이게 머리 한 번만 잡아주시면
그냥 바닥에 놓으면 습기도 올라오고 균형도 안 맞을 것 같아서 비닐을 깔고 폐목재를 이용해서 건조대 받침을 만들어 놨어요. 전기는 콘센트로 연결하면 안 되고 차단기를 이용해서 연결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은 잠깐 시험 가동만 하고 나중에 차단기를 설치해서 연결할 거예요.
되게 간단하잖아요. 그죠? 현재 온도, 온도 설정 시간. 근데 이거는 보시면 네 개예요. 현재 온도, 설정 온도, 배습 예약 시간하고 이제 낮에. 이 귀뚜라미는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되면 고추 전용이라고 느낌이 있어요. 이게 이제 세팅을 다 해놓은 건데 쉽게 말하면 자동. 자동인데 육십오 온도를 놓고 쓰시면 여덟 시간.
설치기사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건조기는 주로 요리학원이나 실내에 많이 설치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하우스에 설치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시래요. 갈바륨 채반 열두 개가 널찍널찍하게 있고 건조 용량은 백 킬로그램이에요. 기존에 사용하는 것보다 좀 여유로울 것 같아요. 그런데 한 가지, 건조기 키가 너무 커서 맨 윗칸을 사용할 때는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모양도 예쁘고 기능도 괜찮고 문짝하고 본체 사이에 밀폐도 잘 돼서 효율도 좋을 것 같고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지금까지 FarmerLee가 건조기 장만한 이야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